한때는 우리 모두 생각했죠. 퇴직금만 제대로 받으면, 연금까지 나오면 그래도 은퇴는 버틸만 하겠지 하고요. 젊을 땐 은퇴를 멀고 먼 일로만 여겼습니다. 월급날 통장에 찍히는 숫자에 만족하고 매년 오르는 연봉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며 언젠가라는 막연한 미래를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은퇴를 눈앞에 두거나 맞닥뜨리고 나면 생각이 달라집니다. 특히 오십 대 초반, 아직은 노인 소리 듣기 싫은 나이에 회사에서 나가라는 말을 듣게 될 때, 퇴직금을 들고 나와도 이게 과연 인생을 지탱해줄 버팀목이 될지 불안해지는 순간, 지금껏 열심히 살아왔던 지난 세월이 무색하게 느껴지는 그 순간, 오늘 이야기할 오십이 세 전직 은행원의 생존기는 바로 그런 현실을 정면으로 보여줍니다. 퇴직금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은퇴 후에 매일을 어떻게 버틸지, 남은 삼십 년을 어떻게 살아낼지가 준비되어 있지 않았다는 거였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이 이야기를 통해 은퇴 준비란 무엇인지, 퇴직금이 정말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는지, 그리고 지금부터 무엇을 대비해야 하는지 진지하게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본론 퇴직금만으로는 은퇴를 버틸 수 없다. 일. 퇴직금 생각보다 빨리 사라진다. 퇴직금이란 건 참 애매한 돈입니다. 평생 회사에 바친 보상처럼 느껴지지만 현실은 목돈 한 번일 뿐입니다. 연봉 칠천만 원을 받던 사람이 이십 년 일에 일억 원 조금 넘게 퇴직금을 받았다 칩시다. 이걸로 삼십 년을 살아야 합니다. 게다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퇴직 후 이런 실수를 합니다. 빚 갚는다며 큰 금액을 써버리고 자녀 결혼이나 학자금 지원에 투자하고 갑자기 자유를 만끽하겠다며 여행이나 소비를 확 늘려버립니다. 결국 몇 년 안에 퇴직금은 바닥을 드러내고 정기적인 소득이 없는 현실 앞에 다시 서게 됩니다. 이. 전직 은행원의 은퇴 후 현실 첫 번째 사례. 퇴직금 이 년도 못 갔어요. 오십이 세의 은행에서 명예퇴직한 김성수 가명 씨는 나름 퇴직 준비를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십 년 넘게 적금도 들었고 퇴직금으로 작은 상가를 알아볼 생각도 있었어요. 하지만 실제 퇴직금을 손에 쥐고 나자 계획은 무너졌습니다. 우선 집안 대출을 먼저 갚았고 대학생인 자녀 둘의 등록금과 생활비를 지원했습니다. 그러고 보니 손에 남은 돈은 절반도 채 되지 않았어요. 여기에 십이 년 자유를 누리며 여행도 다니고 가끔 외식도 하다 보니 이 년도 안 돼서 통장이 텅텅 비었습니다. 이렇게 빨리 없어질 줄 몰랐어요. 막연했어요. 은퇴하면 뭔가 그냥 편안할 줄 알았거든요. 그때서야 그는 깨달았습니다.
퇴직금은 평생을 버틸 돈이 아니라 짧은 전환기의 비용일 뿐이었다는 것. 삼. 은퇴 후 매일이 무너진다. 두 번째 사례. 아침에 눈 뜨는 게 무서웠어요. 또 다른 사례, 오십삼 세에 퇴직한 최진호 가명 씨는 상황이 더 심각했습니다. 퇴직 후엔 우선 쉬자는 마음이 컸습니다. 아내도 이젠 좀 편히 살아라며 응원했죠. 처음 몇 달은 괜찮았습니다. 산책도 하고 골프도 배우고 친구들과 모임도 가졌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달라졌어요. 매일 아침 할 일 없는 삶이 버겁기 시작했습니다. 집에서 작은 눈치 전쟁이 일어났고 자신감은 점점 바닥을 쳤습니다. 특히 문제는 경제적 압박이었습니다. 퇴직금만으로는 생활비가 부족했고 별다른 수입 없이 돈만 빠져나가다 보니 내가 짐이 됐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결국 그는 우울증 진단까지 받았습니다. 돈보다 무서운 게 있어요. 바로 내가 쓸모 없어졌다는 그 느낌이에요. 은퇴 후 돈도 중요하지만 삶의 목표를 다시 세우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걸 그는 절절히 깨달았습니다. 사. 퇴직금 이후를 대비한 사람 세 번째 사례. 은퇴 전부터 제이의 일을 준비했어요. 다른 한편 대비를 잘한 사람도 있습니다. 바로 오십일 세에 자발적으로 퇴직한 이정훈 가명 씨입니다. 그는 은퇴 몇 년 전부터 퇴직금에 의존하지 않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주말마다 부동산 공부를 하고 작게라도 월세 나오는 상가를 마련했으며 온라인으로 가능한 부업도 시작했습니다. 퇴직 후 바로 월 백오십만 원 정도의 임대 수익과 월 백만 원 정도의 부수입이 있었죠. 물론 직장 생활만큼 풍족하진 않았지만 매달 들어오는 돈이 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안정감을 줬습니다. 퇴직금은 그대로 남겨뒀어요. 정말 급할 때 쓰려고요. 대신 저는 매달 소득 흐름을 만들어두는 데 집중했어요. 그 덕분에 그는 은퇴 후에도 심리적 여유를 가지고 건강도 챙기며 생활하고 있습니다. 결론: 퇴직금은 버티는 돈이 아니다. 기회 자금이다. 정리해 볼게요. 퇴직금은 생각보다 빠르게 사라집니다. 은퇴 후 가장 무서운 건 돈 없음보다 목표 없음입니다. 은퇴 전에 제이의 소득원을 마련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퇴직금을 생활비로 쓰는 게 아니라 새로운 삶을 준비하는 씨앗으로 써야 한다는 점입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순히 퇴직금을 얼마나 받을지 계산하는 게 아닙니다. 그 돈을 어떻게 굴리고 어떻게 새로운 소득을 만들 것인지를 진지하게 고민하는 것. 퇴직 후의 삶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입니다. 퇴직금이라는 작은 불씨를 꺼트릴지 새로운 불을 지필지는 오직 준비한 사람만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은퇴 후 생존을 위한 진짜 준비법. 퇴직금만 있으면 좀 버틸 수 있겠지.
이 말 여러분도 한 번쯤 해보셨죠? 솔직히 우리 대부분은 그렇게 믿고 싶어요. 수십 년 동안 뼈 빠지게 일했는데 회사가 주는 퇴직금 정도면 최소한 몇 년은 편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하지만 말입니다. 현실은 그런 기대를 하는 순간부터 패배가 시작됩니다. 오늘은 좀 더 냉정하게 아주 현실적으로 말씀드릴게요. 퇴직금은 생존 도구가 아닙니다. 퇴직금은 단지 기회를 살 수 있는 총알일 뿐입니다. 이걸 착각하면 은퇴 후 인생이 완전히 꼬일 수 있어요. 은퇴 직후 퇴직금이 사라지는 메커니즘. 먼저 퇴직금을 어떻게 날리는지 진짜 현실적인 시나리오를 보여드릴게요. 퇴직금 받자마자 대출 갚고 자녀 학자금 지원. 몇 년 만에 통장 바닥. 일자리 구하려 하지만 오십 대 중후반이란 나이에 받아줄 곳은 드물어. 결국 아르바이트나 단기 일자리로 전락. 경제적 정서적 좌절감 속에 우울증 또는 가족 갈등 시작. 이 패턴 진짜 무섭습니다. 특별한 악재가 터지지 않아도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됩니다. 왜냐고요? 퇴직금은 생계비로 쓸 만큼 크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 퇴직 후에는 소득이 거의 제로로 떨어지는데 고정지출 보험료, 세금, 생활비는 여전히 계속되니까요. 여기에 심리적 허탈감까지 덮치면서 통제 불능 상태에 빠지는 겁니다. 퇴직금을 생존용으로 쓰는 순간 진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짚을게요. 퇴직금을 생활비로 쓰는 순간 인생 게임은 이미 끝났습니다. 왜냐? 생활비는 매달 꼬박꼬박 나가는 돈이에요. 근데 퇴직금은 한 번 받은 돈이잖아요. 결국 뻔한 수학입니다. 소득은 없는데 지출은 고정. 퇴직금은 조금씩 줄어들고 나중엔 다 써버리고 그때부터는 빚지거나 가족에게 기대야 하는 신세. 이렇게 흘러가는 걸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퇴직금을 쓰는 돈으로 보면 안 됩니다. 퇴직금은 반드시 굴리는 돈이어야 합니다. 은퇴 전 반드시 만들어야 할 세 가지. 은퇴를 대비한다면 퇴직금 외에도 반드시 준비해야 할 세 가지가 있어요. 일. 월 고정 수입. 이건 진짜 필수입니다. 퇴직금이 아니라 매달 통장에 들어오는 현금 흐름이 있어야 해요. 소액 임대 수익 상가, 원룸, 오피스텔, 온라인 부업 수익 쇼핑몰, 유튜브, 블로그, 투자 배당 수익, 배당주, 채권 등 이 중 하나라도 만들어야 합니다. 없으면 매달 통장이 깎여 나가는 스트레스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 새로운 일거리. 일이라는 게 꼭 정규직이 아니어도 됩니다. 파트타임도 좋고 프리랜서도 괜찮아요. 혹은 본인이 좋아하는 취미를 활용한 소득 활동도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사회와 연결된 상태를 유지하는 겁니다.
은퇴 후 무서운 건 돈이 아니에요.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 됐다는 느낌입니다. 삼. 최소 오 년치 생활비 비상금. 아무리 수입원이 있어도 초기엔 수입이 끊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은퇴 전부터 최소 오 년치 생활비를 따로 모아놔야 합니다. 비상금은 절대 투자하면 안 됩니다. 안전한 통장, 씨엠에이, 고정금리 상품 등에 넣어야 합니다. 이 돈이 있으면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생존할 수 있습니다. 실패한 사례, 성공한 사례 다시 정리하면 실패한 경우 오십이 세 전직 은행원 김성수 씨는 퇴직금으로 대출 갚고 자녀 학비 내고 여행 다니다가 이 년 만에 통장 잔고 영원. 이후 재취업하려 했지만 나이 문제로 번번이 탈락. 결국 경비원 일자리 알아보는 현실에 부딪혔습니다. 퇴직금이 이렇게 쉽게 없어질 줄 몰랐어요. 막연한 믿음이 제일 무서웠어요. 성공한 경우 오십일 세 자발적 퇴직자 이정훈 씨는 은퇴 전에 월세 수입 백오십만 원, 온라인 부업 백만 원, 오 년치 생활비 비상금 확보. 이걸 준비했습니다. 퇴직 후에도 스트레스 없이 생활, 새로운 목표 여행 유튜브 시작로 삶을 꾸려가고 있습니다. 퇴직금은 아직 건드리지도 않았어요. 급할 때만 쓰는 최후의 보루로 남겨뒀죠. 지금 당장 해야 할 다섯 가지. 이쯤에서 그러면 난 뭘 해야 하지? 궁금하시죠? 정리해 드릴게요. 퇴직금만 믿지 말고 월 고정 수입 만들기. 퇴직금은 쓰지 않고 굴릴 방법 찾기. 은퇴 직후 오 년치 생활비 비상금 확보하기. 사회와 연결될 수 있는 일거리 미리 준비하기. 가족과 은퇴 이후 계획 솔직하게 대화하기. 특히 다섯 번째, 가족과의 대화는 필수입니다. 혼자만 머릿속에 나는 이렇게 해야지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은퇴 후 생활은 가족 전체의 리듬이 바뀌는 거니까요. 마지막으로 퇴직금은 우리 인생에서 단 한 번 받는 돈입니다. 그래서 더 착각하기 쉬워요. 이 정도면 괜찮겠지. 당분간은 문제 없겠지. 하지만 여러분, 은퇴 후 인생은 당분간이 아닙니다. 삼십 년짜리 초장기 마라톤이에요. 지금부터 진짜 은퇴 준비를 시작합시다. 막연한 기대 대신 냉정한 전략을 세우는 것. 그게 은퇴 후에도 살아남고 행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퇴직금을 희망으로 쓰려면 퇴직금을 전략으로 다뤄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 현실을 이제 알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준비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은퇴는 멀지 않았고 준비는 절대 빠를 수 없습니다.